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손흥민의 이적이 단순한 축구 뉴스에 그치지 않고 한 노년의 인생을 다시 빛으로 이끈 감동적인 이야기로 번졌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한 그날 조용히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준비하던 한 노년의 통역사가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인간적인 의리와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제 이름은 에단 워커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토트넘 홋스퍼 구단에서 한국 선수들의 통역을 담당해왔습니다. 이영표 선수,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함께했던 시간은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한 통의 전화가 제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인사팀에서 저를 불렀고 그날 아침 훈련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이상하리만큼 무거웠습니다. 런던의 하늘은 늘 그렇듯 흐렸지만 그날따라 유난히 더 짙게 내려앉은 구름은 제 마음의 그림자 같았습니다. 인사팀의 문을 열었을 때 이미 모든 것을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팀장은 짧게 말했습니다. 에단, 앉으세요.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끝났음을 직감했습니다. 구단은 효율성 개선을 이유로 구조조정을 진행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제게는 감사의 인사와 함께 마지막 근무일이 금요일이라고 통보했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이십 년의 시간을 정리하라는 말이었습니다. 책상 위에 서류들과 사진들을 바라보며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이영표 선수가 첫 인터뷰를 하던 날, 손흥민이 처음 잉글랜드 땅을 밟았던 순간, 경기 후 함께 울던 밤들. 그 모든 시간이 제 손끝에서 흘러나갔던 단어들과 함께 스쳐갔습니다. 통역이라는 일은 단순히 말을 옮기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음을 전하고 문화의 다리를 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훈련장에서 손흥민 선수가 패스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웃는 얼굴을 보는 순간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이제 저 얼굴을 매일 볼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훈련이 끝나기도 전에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차 문을 여는 순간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에단 형, 어디 가세요? 오늘 훈련 안 보고 가시나요? 손흥민이었습니다. 그의 밝은 목소리가 오히려 더 아프게 느껴졌습니다. 아, 잠깐 볼 일이 있어서요. 내일 봅시다. 그렇게 말하며 서둘러 차에 올랐지만 거짓말이라는 걸 그는 눈치챘을지도 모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다가 이내 멈췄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육십삼 세. 이제 새로운 일을 찾기엔 너무 늦은 나이라고 스스로 위로하면서도 마음 한켠은 텅 빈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훈련장에 도착했을 때 손흥민이 이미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형, 어제 표정이 안 좋으시던데 무슨 일 있으세요?
그의 눈빛에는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손흥민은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훈련 내내 제 쪽을 자꾸 바라보았고 평소보다 몇 번이고 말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오후, 결국 그가 저를 복도 끝으로 데려갔습니다. 형, 해고당하신 거예요. 그 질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자 손흥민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곧 분노와 슬픔이 섞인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게 말이 돼요. 형이 없으면 제가 어떻게 해요? 십 년 동안 함께 했잖아요. 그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저도 참았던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괜찮아요. 흥민 씨. 새로운 통역사가 올 거예요. 하지만 손흥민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 같은 사람은 없어요. 형은 제게 두 번째 아버지 같은 분이에요. 그 말에 결국 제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십 년 동안 그의 곁에서 봐온 수많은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떠올랐습니다. 첫 프리미어리그 골을 넣던 날, 부상에서 돌아와 다시 뛰던 날, 그리고 그가 대표팀에서 골을 넣고 울던 밤까지. 그 주의 금요일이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모든 것들을 천천히 상자에 담았습니다. 오래된 수첩, 선수들과 찍은 사진들, 경기장에서 받은 사인볼, 하나하나가 제 삶의 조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손흥민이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형, 이거 받으세요. 그의 손에는 작은 상자가 들려 있었습니다. 지금 열지 마시고 집에 가서 열어보세요. 그 말과 함께 그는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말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훈련장을 나서며 뒤돌아봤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문가에 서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가 손을 흔드는 모습이 눈에 아른거렸습니다. 그게 정말 마지막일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제 인생은 또 한 번 뒤집혔습니다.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다는 뉴스가 전 세계를 뒤덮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제 이름이 언론에 등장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공식 발표를 통해 손흥민 선수의 전속 통역사로 저 에단 워커를 함께 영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눈을 의심했습니다. 손흥민이 직접 구단과의 계약서에 전속 통역사 에단 워커 동행 조항을 포함시켰다고 했습니다. 기자들이 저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손흥민이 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의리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잊지 않는 선수죠. 손흥민은 단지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의 인생까지 품을 줄 아는 진짜 인간입니다. 저는 그의 곁에서 십 년 동안 그것을 봐왔습니다.
이제 저는 로스앤젤레스에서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은퇴를 두려워하던 육십삼 세의 노년이 손흥민이라는 한 청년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세상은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스타란 경기장에서만 빛나는 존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에 희망의 불을 켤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마크는 잠시 침묵하더니 낮게 대답했습니다. 십오 분 동안 큰 소리로 계속 외기했다고 해. 평소에 손흥민이라면 절대 하지 않았을 행동이야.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동안 손이 떨렸습니다. 그의 행동이 나와 관련된 일이라는 사실이 머리를 스쳤습니다. 미안함과 고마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내가 떠난 자리를 두고 손흥민이 구단과 부딪혔다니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오후에는 훈련장 경비원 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에단, 손흥민이 요즘 너무 예민해. 훈련에 집중도 못하고 있어. 코치들도 어쩔 줄 몰라. 그 말을 듣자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녁 무렵 손흥민에게서 짧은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형, 잘 지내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해결할게요. 단 몇 줄의 메시지였지만 그의 진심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답장을 쓰려다 멈췄습니다. 어떤 말로 그 마음에 응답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시 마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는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냈어. 숨을 죽이고 물었습니다. 뭐래? 마크는 잠시 말을 고르더니 조용히 전했습니다. 손흥민이 단장에게 이렇게 말했다더라. 그분은 제게 두 번째 아버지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내칠 수 있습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두가 침묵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가 보여준 의리와 진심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한때 내가 가르쳤던 제자가 이제는 나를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울렸습니다. 세상에 이런 선수가 또 있을까요? 손흥민은 단지 뛰어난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인간적인 품격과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진짜 리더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소식과 그의 진심이 담긴 이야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손흥민의 모든 순간을 누구보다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